여러분 안녕하세요. 평생학습관에서 동영상 편집을 배우고 있는 박성집입니다. 동영상을 지금 찍게 됐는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죠. 여러분, 안산에서 유튜브 강사로 가장 유명하신 Sima샘에게 미디어 크리에이터 과정을 배우고 있는 교육생 Happy day입니다. 지금까지는 SNS, 블로그, 카카오스토리, 인스타그램등으로, 밴드도 있네요. 등으로 다양한 소통과 공유 매체를 통해 이야기를 나누어 왔었죠. 하지만 Sima샘을 만나고 나니 그동안 다른 유튜버들의 영상만 신기하게 보다가 용기를 내어 직접 유튜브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쉽지 않는 길이라 생각이 됩니다. 여러 학우님들과 협력하여 한번 시작! 도전해 보겠습니다. 저의 유튜버 channel name은 Happy day입니다. 그동안에 밴드라든지 카카오스토리 이런 데서 쓰고 있는 닉네임을 그대로 제가 쓰려고 합니다. 일단은 말이죠. 그리고 소제목으로는 See you again입니다. 어느 영화를 봤는데 그 대사가 참 명대사인 것 같아요. See you again. 헤어지면서 인사를 나눴거든요. 다시 보자. 그게 적절하지 않을까 싶어서 See you again으로 소제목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유튜버 채널 카테고리는 4가지를 한번 나눠봤는데요. 일단 이거는 다 계획입니다. 아직 실천을 하지 못하고 있지만 한번 계획이라도 한번 짜봐야 되겠죠. 첫 번째로 bebe life story입니다. Bebe life story는 제가 길냥이를 키우고 있는데 그 길냥이의 노는 모습, 귀여운 모습, 순간순간 촬영, 그 다음에 동영상, 이것들을 편집하여 5분에서 한 길어야 7분? 요 정도 간격으로 한번 유튜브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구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두 번째로는 music 동영상 편집입니다. 저는 음악을 좋아하는데요. 가요나 팝송 이런 발라드 곡들이 좋은 음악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들을 제가 생각하는 그런 과정으로 영상을 다시 편집하여 올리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저작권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은 도전하는 의미로 하려고 합니다. 저는 1000만 <laughs> 구독자가 돼서 돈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여기까지는 지금은 생각 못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My friend story. 전 지인들이 좀 있는 편이에요. 동창생들 생연12기, 그 다음에 소속돼 있는 모임들이 한 세 군데 있어요. 거기에 친한 친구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을 허락을 받고 이분들의 영상이라든지 사진들을 모아서 그분들만의 영상을 찍어서 선물하는 식으로 동영상을 만들어서 편집에 올리면, 유튜브에 올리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세 번째로 계획을 잡아봤습니다. 네 번째로는요, 나의 취미생활 영상 편집입니다. 저는 취미로 축구, 등산, 자전거 라이딩, 교육, 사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축구도 할 때도 어떤 순간포착 사진이, 스포츠 순간포착 사진이 있을 것 같고요. 등산은 보통 하면은 한 3시간, 4시간 하는데요. 그 중에 제가 한번 찍어봤어요. 셀카봉으로. 근데 충분히 편집만 <laughs> 잘하면 영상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하나 잡아봤고요. 자전거 라이닝도 안산을 한 바퀴 딱 돌면 적어도 두세 시간 걸리거든요. 그거를 셀카방을 잘 이렇게 찍으니까 영상 될 것 같아요. 이 영상을 제가 찍었던, 자전거 탈 때 찍었던 호수공원에서 시화호 쪽으로 갈 때 그거를 배경으로 한번 제가 올릴까 하는 구상을 하고 있거든요. 잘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봐서 요거 하고 그거를 해서 한번 편집해서 합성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교육. 교육 지금 Sima샘한테 미디어 크리에이터도 배우고 있고 뭐 다른 것도 한 두세 가지 배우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도 영상을 만들어서 마지막 수업 때 선물하는 이런 과정도 되지 않을까. 순간순간 좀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교육 받으면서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사진 촬영. 사진 촬영은 유튜브를 하려면 저작권이니 뭐 또 인물에 대한 뭐 이런 것들이 막 겹쳐지는 것 같아서요. 직접 사진을 촬영을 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비싸지만 <laughs> 카메라도 사고 해서 제가 직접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꽃 사진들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고요. 유튜브에 좀 올린 게 있는데 아마 이 영상하고 한번 여러분들 볼 기회가 있으면 한번 테스트 좀 한번 저놈이 잘했나? <laughs> 못했나? <laughs> 네, 여기까지입니다. 제 계획은 이렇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있으시면 저의 유튜브를 혹시 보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해피데이였습니다. 안녕!
Somebody save your soul, 'cause you've been sinning in the city. I know too many troubles, all these lovers got you losing control. You like a drug to me, a luxury, my sugar and gold. I want the good life every good night, you're a high one to hold. 'Cause you don't even know I can make your HandClap. Said I can make your HandClap. Somebody save your soul, 'cause you've been sinning in the city. I know too many troubles, all these lovers got you losing control. You like a drug to me, a luxury, my sugar and gold. I want your sex and your affection when they're holding you close. 'Cause you don't even know I can make your HandClap. Said I can make your HandClap. Every night when the stars come out, am I the only living soul around? Need to believe you could hold me down. 'Cause